Yeah. Alright. Say the name. SEVENTEEN. Yeah.
오랜만에 마피아.
이거 좀 어렵다.
마피아 다.
도겸아, 넌 뭐야?
나는 시민.
넌 뭐야?
약간 다들 오랜만이어서 좀 약간 어색어색들 해.
아니, 진짜 오랜만이어서 그렇지 나 시민이야. 내 눈을 봐봐. 내 눈 봐봐.
그래 우지 형? 어색어색들 해.
내 눈 봐봐.
그래 우지 형? 그래 승관아?
우지 형을 마피아라고 생각하신 분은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아니야.
버논이랑 정한이 형을 내렸다.
살았습니다.
우지 형 아닌 것 같아. 지금 약간 되게 진솔함을 느꼈어.
고마워.
얘는 나는 버논이.
버논이 같아. 약간 느낌 왔어.
아, 느낌이 왔어? 아, 그렇구나.
아, 잘 모르겠어 사실.
원우가.
자, 이쯤 되면 한 명을 이제 보낼 때가 됐어요, 여러분.
그치? 원우 이상해 지금.
아, 그래?
디노가 원우 형 고를 것 같아.
자,
나 진짜 완전 완전 선량한데?
첫 판에 지금 얼마나 심심한지 알지?
첫 판에 죽이면 먼저 나 텐트 설치해야지. 야, 그러는 거야? 그럼 나 절대 아닌데? 그럼 나 집 짓고 있으면 돼?
날이 밝았습니다. 선량한 버논군이
아, 나 같았어. 나 죽을 것 같았어.
그럼 버논이가 죽은 김에 우지 한번 가자.
우지 형이 의심되긴 하는데.
사실 처음부터.
자, 첫 판 지났으니까
하나부터 죽여야 돼.
스피드하게 진행해.
앞으로 마피아 하자고 하지 말자.
오케이. 하나, 둘, 셋.
내가 왜 내려?
계속 진행해 주세요.
마피아네. 그래.
아, 근데 나는 마피아 아니어도 첫 번째 죽고 마피아여도 첫 번째 죽어.
아니야.
이 분위기 이어서 바로 한 명 바로 죽이자.
도겸이.
아, 나 진짜 시민이야. 민규?
민규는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닌 것 같아. 민규 아니야.
승관이 아니야. 승관이 같아, 내가 봤을 때.
나 의심돼?
승관이 진짜 나쁜 놈이야. 진짜 나빠.
나도 승관이 죽이고 싶긴 해.
그 개인적인 감정은 저쪽에 있어.
아니 게임으로서.
잠깐. 슈아 형 의사지?
너 의사 아니야.
야, 너 시민은 아니지?
나 시민이야.
나 의사 나야.
형 살렸지?
내가 보기에는
나 의사인데?
뭐 너 뭐라고?
나 의사인데?
야 얘야 내가 의사야. 너 마피아야.
아니 나 의사야.
내가 의사니까 네가 마피아란 거
나도 의사야.
갑자기? 그냥 해봤어. 재미없어 보였어. 재미있어 보여서 그냥 해봤어.
한 거야?
문준이야!
아, 나 아니야.
아 근데 문준이가 저번에 알지?
나 아니야.
한 말도 안 하고 제 마피아.
내가 마피아였으면 가만히 있을 거야. 나 계속 말하잖아 아까.
계속 계속 가만히 있었어.
아, 나 말했어 중간에. 야, 나 도겸이 한두 번 찍었어. 야, 죽고 나서 나 마피아 아니면 승관이 죽여.
자, 알겠어. 준영이를 마피아라고 생각하신 분?
아, 준이 마피아 아니야. 얘 마피아 아니야.
얘들아 나 믿고 제 디에잇 한번 나도 디에잇 가보자.
아니 나 형은 왜 믿어?
아, 근데 나 한번 믿어봐 그냥.
사망자는 없습니다.
야 의사가 누구 살렸어? 야 씨! 내가 다 살렸어! 야 누구야 씨! 와!
이 순간이야! 이 무슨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와 무슨 거냐?
야, 무슨 거 아니야?
내가 다 살렸어. 내가 다 살렸어.
나 죽일 것 같았어.
야, 인정해. 나 맞지? 야, 너지?
승관인 것 같아. 됐습니다. 다 지목해 주세요. 와, 김민규야. 자, 지금은 스피드 게임이 중요해. 스피드 게임.
만약에 승관이가 아닐 경우 두 번째 사람을 한번 조금 유추를 해보고.
오케이. 형. 근데 나 진짜 대박인 게 나 의사잖아. 내가 날 살렸거든? 날 죽인 애가 마피아인 거잖아.
그치.
얘야 그러면.
아니 왜?
일단 승관이부터 죽여보자.
나 경찰이거든? 나도 세 명 확인했. 누구 확인했냐?
나도.
누구? 세 명 누구?
세 명?
어.
지금부터 확인했었어야지.
세 명
두 번 했어, 두 번.
두 번이야. 두 번 했어.
세 번이야.
두 번이야.
세 번이야.
지금 뻘짓을 해주셨어요. 네? 지금 스스로
야! 범인 너야!
얘야.
나 사실 경찰 아니었어. 뻘이었어. 근데 얻어 걸렸어.
내가 경찰이거든?
야, 스스로 뻘짓을.
민규야.
나 경찰. 봐봐.
내가 경찰인데.
빨리 끝내, 빨리 끝내. 김민규.
내가 끝까지 조용히 하고. 하나, 둘, 셋. 시민 승!
그럼 시작할게요.
눈 감아.
네, 아침에 왔습니다.
마피아 확인 안 하나요?
아, 그거 확인 안 할 거예요.
오!
확인 안 하고. 네, 확인 안 해요.
확인 안 하면 그러니까 마피아가 누가 내 팀인지 모르는 거지.
확인 안 하고. 네, 확인 안 할 거예요.
야, 근데 마피아가 그럼 마피아끼리 죽일 수도 있는 거네.
뭔지 아는구나, 도겸이는.
아, 그게 아니라.
아, 뭔지 아는구나.
근데 디에잇이 지금 심상치가 않아.
그래, 맞아. 디에잇이네.
디에잇이네. 갑자기 디에잇
옆에서 쩝쩝대는 게 약간
불안해. 평소 같지 않아. 저거 긴장될 때 하는 행동이거든.
맨 처음은 난 디에잇 형 죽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
야, 그러면 디노 죽이자. 야, 그러면 디노 죽이자.
그러면은 디노를 죽이자.
야, 디노가 방금 난 맨 처음은 디에잇 죽여 괜찮을까? 디에잇 진짜 원망스러운 표정으로. 진짜 원망스러운 표정으로. 디노가 제일 많이 나왔으니까.
아, 디노 이거 내 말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밤이 찾아왔습니다. 오케이. 네, 아침이 왔습니다.
내가 죽었지.
선량한 정한이가 죽었습니다.
와. 선정?
선정?
봐봐, 내가 죽일 거라 말했으니까 조슈아가 나를 안 죽였어. 너가 조슈아.
너가 조슈아는 맞아.
우리는 같은 팀을 하자고 했는데 같은 팀을 죽일 리가 없어.
진짜 모르겠네.
오늘 내 웃음 버튼. 민규 한번 가볼래?
아, 민규 일리가 없어.
왜?
야! 잠깐만, 너네 둘?
나는 그럴 바엔 독일을 죽일게.
널 죽일 수 있어, 임마. 야, 둘이 가위바위보해, 자식들아! 한 명만 죽여줄 테니까.
야, 민규 한 번 가자. 민규 한 번 가자. 나 진짜 민규인 것 같아.
조슈아인데 이거 조슈아.
조슈아랑 봐봐, 내가 말했잖아.
눈빛이 달라 진짜.
봐봐.
아니라고.
내가 아까 이번에 조슈아 촉이 왔다.
그건 좀 너무했어.
그냥 제일 만만한 사람 죽인 거지.
너지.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자, 그러면 조슈아 죽이고 싶으신 분들은 손에 들어주십시오.
아니, 나 진짜 아니라니까.
하나, 둘, 셋.
아니라고.
내가 아까
지금 찾아왔습니다.
내가 죽었지.
선량한 쿱스가 죽었습니다.
뜬금없는 애들이 다 죽는다.
나는 쳐왔어. 나는 민규야.
야, 마피아 없는 거 아니야?
나 민규야.
똑똑한 애야.
똑똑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야?
네가 가요계를 흔들 수는 있어도 마피아판을 못 흔들어. 왜 호시 양쪽만 죽겠니? 단순해. 머리를 쓰지 못해.
야,
그냥 이거야. 쟤는
나도 머리 써.
그냥 쫄보라서 마피아를 죽일 사람 고르시오.
야, 그려줘.
뭔지 알지?
그려줘.
나 안 그래. 나 시민이야.
솔직히 진짜 잘 모르겠어서 마피아 없는 것 같아.
뭔 소리지?
그냥 없는 것 같아서.
마피아가 있으니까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누군지 모르겠다고.
마피아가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시민이 지금 마피아를 잡아내고 있는데 누굴까요?
누굴까요?
너 3초 안에 말 못하면 바로 너 죽일 거야.
경찰 때 그랬거든.
3, 2, 1.
그러니까
역시 내 말은 힘이 없어.
준이 형 아니면 호시인 것 같아.
응, 호시 형이야.
야, 일단은 빨리 마피아 죽이자.
그럼 민규 갈래? 일단 오해를 제일 많이 받았으니까.
오케이, 갑시다.
미안하다. 오해를 많이 받으면 어쩔 수가 없다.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오해를 많이
뭐 다 하지 말자. 나 직업이 있어.
가수.
나 직업이 있다고.
셀럽 셀럽 셀럽.
아, 물론 셀럽이긴 하지.
민규는 MC잖아.
김영향력.
나 할 거 나 뭐 많은데 나 진짜 이번에 이거 직업이 있어.
엔터테이너.
그러면은 어디 너 어디가 의사인데?
나 사과. 나 사과. 죽여. 우지 형이 죽었습니다.
와! 나 우지 형 의심하고 있었는데 대박이다.
도겸이.
야, 도겸아, 너는 시민이 분명해.
나 리얼 시민.
너 시민이 분명해.
리얼 시민.
진짜 똥.
야, 진짜 야.
야, 잠깐만. 준아, 너 일로 와봐. 이 5명 중 한 명이잖아.
아니, 잠깐만, 마피아 2명 남아있잖아 지금.
호시 형 죽이라고. 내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죽이라고.
지금이 마지막 판이잖아.
손 들어.
야, 내 마지막 변론 한번 들어볼래? 마지막 변론 한번 들어볼래?
네네.
머리 못 쓰는 애가 이렇게 하는 게 나 너무 억울하고.
아니야. 머리 못 쓰는 애? 와.
너무 진짜 내가 너무 진짜 치욕스럽고 내 자신이 너무 바보 같고.
내가 지금 발칙한 연기하고 있는 거야. 야, 내가 경찰인데 자기가 경찰이고 지금 속이니까 내가 지금 확신이 든 거야. 얘야.
그럼 내가 아까 경찰이었을 때 너 형 원래 성격이었으면 내가 경찰인데 내가 경찰인데 이랬어야 여러분.
이번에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어.
진짜 여러분. 알잖아.
근데 나 지금 약간 호시 형이 더 신뢰가.
넌 취했어.
아니 이번에 경찰인데 일부러 숨기고 있었던
도겸 형이 계속 제 말을 안 듣는 이상 이 게임은 졌어요. 제가 왜 호시 형을 계속 죽이라고 해요?
내가 처음에 너 의심했잖아. 근데 내가 그다음부터 너 안 했잖아. 왜냐면 내가 밤에 왔을 때 널 확인했어.
이게 믿음이 안 가지?
너는, 그러니까 형은 이 말을 믿으면 5년 안에 사기 당한다. 그러니까 너는 그만큼 순수하고 무해하다. 너는 혼자 사랑하지 못한다. 아, 준영 가자. 깔끔하게.
준영 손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그런 여론을 빨리 만들어야 돼.
아, 마피아에서? 아,
호시 형 이번에 되게 잘했어.
호시 형 잘했다는데.
그거 할 수 있을까? 우리 여기서 정한이랑 네 명이서, 야, 우리 네 명이서 한 명 몰아가자. 우리 죽지 말자. 우리 시민이니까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서 두 명 마피아야.
누굴까요? 누굴까요?